일, 이, 삼 이닝 공타입니다. 멀리 있는 대회전, 앞돌리기 대회전인데 두께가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제일 먼저 정렬, 절반 두께를 정렬하는 데 집중을 합니다. 몸으로 절반 두께를 정렬을 완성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적당한 하단 당점과 스피드 있게끔 찔러주는 샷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뒤로 돌려치기인데요. 뒤쪽 two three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뭐 편한 두께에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어서 밀릴 수 있는 육 두께 정도의 두께, 육 두께 이상의 두께를 치되 밀려고 너무 세게 치거나 너무 샷을 뻗어주거나 너무 상단을 많이 주지 않습니다. 어차피 충분히 밀릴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쳐줬고요. 그 다음은 옆돌리기 이십오 라인인데 먼저 키스를 뺄 수 있는 너무 얇지 않은 두께, 저는 늘 사분의 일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에서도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치면서 옆으로 좀 뻗어주게, 뻗어주게 옆회전을 많이 줬습니다. 밀리면 안 되겠죠. 짧아지니까. 잘 들어갔네요. 자, 뒤로 돌려치기입니다. 먼저 쓰리 쿠션 위치를 파악을 하고 이십에서 이십오 사이, 이십은 조금 짧을 수도 있죠. 한 이십오 정도를 겨냥을 하고 거기에 맞게끔 코너를 타고 들어갈 수 있게 쳐서 득점. 공이 모였네요. 위에서 본 그림으로는 공이 빠져나갈 틈이 없지만 실제로 보기에는 공 빠져나갈 충분한 틈이 있었습니다. 약간 왜곡이 있다는 뜻이죠. 약간의 역회전, 여기선 느낌 팁 정도만 줘서 일단은 되돌리기를 완성하기보다는 투쿠션을 완성해서 내려오게 한 다음에 이목적구 맞고 쓰리쿠션 완성하게 쳤습니다. 옆돌리기 바로 갈 수도 있고 길게 갈 수도 있고 짧게 갈 수도 있죠. 이럴 때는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치면 됩니다. 나와라! 백분의 일! 흔들렸어요. 흔들렸어요. 이게 정말 교본에서 나오는 백분의 일 두께죠. 백분의 일로 치면 <laughs> 이렇게 짧게 옵니다. 사실은 한 팔분의 일 정도 두께, 팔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두께 정도로 바로 본 공인데 저렇게 들어갔네요. 두 칸 기울기의 횡단샷. 기본적으로 두 칸 기울기면은 팔분의 이 두께 정도를 쓰는데 지금은 그렇게 썼다가는 일목적구에서 원쿠션 갈 때 좀 많이 밀리기 때문에 약간 임팩트를 줘서 분리를 키운 다음에 쭉 뻗어주면서 쳤습니다. 뒤로 돌려치기 이목적구는 삼십오 정도 라인. 하지만 일목적구가 삼십 라인으로 갈 수 있는 위험이 상당히 큰 공이죠. 그래서 아예 삼십보다 한 포인트 정도 아래 또는 확실하게 한 포인트 정도 위로 갈 수 있는 그런 두께를 먼저 잡고 쳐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저는 원래는 더 얇게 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두껍게 맞아서 운 좋게 키스 빠졌고 내공도 예상했던 거랑은 좀 다르게 갔지만 들어갔네요. 옆돌리기 대회전입니다. 이목적구가 원포인트 근처에 있죠. 그렇다면 지금 빨간 공 옆에 있는 단쿠션 아래쪽에 원포인트, 이제 파이브 앤 하프로 쳤을 땐 십 정도 가게끔 쳐서 득점을 성공을 했습니다. 이어지는 공격은 뒤로 돌려치기 내공 살짝 빠져 있습니다. 이목적구가 일단 코너 근처로만 오면 되니까 이십을 겨냥을 하되 지금은 육십에서 삼십 정도 라인, 이십보다는 좀 길게 오에서 십 정도 길게 하단은 일에서 일 점 오, 너무 때린다거나 그러지 않고 쑥 집어넣어주면서 키스도 빼고 득점도 만들어냈습니다. 삼에서 삼 점 오 기울기의 횡단, 절반 기준으로 어, 무회전으로 상단으로 쭉 넣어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두껍게 맞았어요. 근데도 들어갔네요. 오히려 이게 더 빠질 곳 없게 잘 친 것 같기도 합니다. 뒤로 돌려치기 이십 라인, 코너로 가는 라인, 그거보다 좀 길게 봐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편한 두께는 좀 불안하죠. 키스가 날 것 같으니까 일단 얇은 두께를 설, 그거보다는 얇은 두께를 설정을 하되 너무 밀리고 쭉 뻗어나가지 않게 살짝의 하단으로 뻗어나가는 걸 약간은 상쇄해주는 느낌으로 샷을 했습니다. 뒤로 돌려치기가 삼십오에서 오십까지 득점 범위가 상당히 넓은 뒤로 돌려치기예요. 일목적구만 잘 컨트롤을 한다면요. 그래서 저는 오십에서 이십 정도 가게끔 이제 삼십 라인, 그거보다 조금 긴 느낌으로 살짝 하단 던져서 하단으로 던져서, 이것도 끌린다기보다는 너무 밀리지 않게끔 조절을 해주는 느낌의 하단으로 공략을 해봤습니다. 자, 옆돌리기인데요. 무회전 옆돌리기를 칠 겁니다. 얇은 두께로 가는데 아래쪽 장쿠션 이십오 정도에서 위쪽 장쿠션 십 근처로 가게끔 치는데 일부러 브릿지를 좀 길게 잡고 쑥! 네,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하면은 원 쿠션, 아, 원 포인트, 쓰리 쿠션의 원 포인트 지점, 여기를 편의상 십오라고 하는데 그 라인으로 옵니다. 비껴치기인데요. 일단은 무회전 절반 정도 두께에서 어디로 가는지, 어, 수직 입사가 되는지 살펴본 다음에 거기에서 밀리게끔 쳐야 되나 아니면은 당점을 더 줘서 회전량을 살려야 되나를 감안을 해서 부드럽게 쳐봤습니다. 옆돌리기인데 바로 볼 수 있죠. 쓰리 쿠션 영 점 오 포인트 정도로 갈 수 있게끔, 어차피 내공도 지금 옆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되는 거리가 많기 때문에 너무 밀리지 않게 신경을 써서 회전을 받아주게끔 굳이 무리해서 칠 필요가 없죠. 잘 들어갔습니다. 앞돌리기 대회전이에요. 자, 지금 보면은 빨간 공 옆에 장쿠션 원 포인트 정도를 돌아서 나오면 되는데 무회전으로 저기까지 들어갔을 때는 좀 길죠. 그래서 일에서 일 점 오 팁 정도의 회전량을, 회전량을 살려서 던져서 공략을 해봤습니다. 노린 대로 되게 잘 들어갔어요. 치고 나서 저도 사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 때나 언제나 성공시킬 수 있는 공은 아니죠. 뒤로 돌려치기. 자, 일단은 빨간 공이 이십 라인 정도에 있는데 이거를 바로, 어, 회전을 많이 주고 치게 되면은 좀 길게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십오 정도, 이제 이십오 정도에 보낸다는 생각으로 치되 회전이 어느 정도 빠져서 풀려서 자연스럽게 갈 수 있게끔 쳐봤습니다. 옆돌리기 짧게, 너무 두껍지 않게끔, 너무 두꺼우면은 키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얇게 쳐서 하하, 투 쓰리를 코너 쪽으로 보내서 공략을 해보려고 했는데 운 좋게 행운의 득점이 됐습니다.
자, 다음 공은 칠 게 이것저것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노란 공을 치는데 옆돌리기 더블 쿠션도 어렵고 키스의 위험이 있는 비껴치기를 치게 됐습니다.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빼면서 치되 내 공이 원투 이후에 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단을 섞어서 쳐요. 하지만 너무 하단 많이 주지 않고 샷도 끝까지 쭉 밀어 넣어주면서 회전량을 유지하게끔 쳤습니다. 이어지는 공격 옆돌리기, 코너로 향하는 공이기 때문에 사실 부담스럽지가 않죠. 절반 두께 정도로 해서 이십오 정도 가게끔 쳤는데 삼십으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길게 빠졌는데 이게 또, 또 행운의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뭔가 좀 되는데요. 뒤로 돌려치기 먼저 쓰리 쿠션 라인 한번 살펴보는데요. 이십에서 이제 코너 들어오는 길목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공은 약간의 기울기가 있는 상태. 저는 여기서 five and half를 쓰기보다는 어, 절반 두께를 쳤을 때 어느 느낌으로 오는지를 감안을 해서 약간 밀리게끔, 여기에선 한 two tip 정도를 쓴 것 같아요. two tip 정도에 좀 적당히 잘 밀리게끔. 옆돌리기 짧게, 일단은 회전을 많이 주고 아주 얇게 쳐서 키스도 빼고, 내공은 코너부터 조금 길게 돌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키스가 났어요. 났지만 대세에는 지장이 없죠. 자, 뒤로 돌려치기인데 이것도 쓰리 쿠션 지점이 이 점 오 포인트 정도 오게끔 치는데요. 너무 얇은 두께로 가는 건 불편하니까 두껍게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 삼십오 이닝에 이십사 점으로 에버리지 영 점 육팔육. 초반에 이십 이닝까지 득점이 상당히 저조했는데 후반에 장타도 터졌고 다득점 잘 나왔고 행운의 득점 이어지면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하며 웃을 수 있었습니다.